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야기하는 남자 아이게스입니다. 제가 지난번 업로드했던 페널티 아크는 왜 존재하는가 라는 영상에서 많은 분들이 두 가지 사항을 궁금해하셨습니다. 하나는 볼이 정지된 상태에서 9.15m의 거리를 유지해야 한다고 설명했는데 코너킥에서도 그것이 적용되는가 라는 것이었고, 다른 하나는 그럼 페널티 박스 안에 있는 이 작은 박스는 대체 왜 존재하냐는 것이었죠. 오늘은 이 두 가지를 한데 묶어서 이야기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코너킥부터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코너킥도 볼이 정지된 상황에서 다시 시작하는 것이기 때문에 당연히 9.15m 거리 유지의 룰에 지배받습니다. 하지만 그 선까지 그려 넣으면 경기장이 너무 복잡해 보이겠죠? 게다가 코너킥은 골대 근처까지 올리는 롱킥이 많고 그것이 직접 슈팅은 거의 아니기 때문에 일반적인 수비에서도 그 앞에 벽을 쌓는 일은 드뭅니다. 그러니까 코너 flag를 기점으로 9.15m의 간격 유지를 해야 하는 것은 맞으나 실제로는 거의 필요가 없는 그 선을 복잡하게 그어 놓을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아예 표시가 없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미처 알지 못했던 것뿐이었죠. 보시면 코너 flag를 기점으로 이렇게 골라인과 터치라인 바깥 양쪽에 작은 표시가 나 있습니다. 바로 이게 9.15m 거리 유지 표시입니다. 그러니까 만약 수비수가 코너킥 시에 그 앞에 벽을 쌓고 싶다 해도 이 바깥쪽에 표시된 마크보다 더 가까이 접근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코너킥에서는 굳이 주심이 거리 유지선을 그어줄 필요가 없는 것이죠. 다만 이 양쪽 라인 바깥쪽에 표시된 9.15m의 마크는 경기장 필수 사항이 아니라 선택 사항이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서는 없는 경기장도 있다고 합니다. 어떠신가요? 이젠 코너킥에서도 9.15m 거리 유지를 지켜야 하는지에 대한 궁금증이 해소되셨나요? 저번 영상과 오늘 영상을 통해서 공이 정지 상태에 있을 경우 키커를 위해서 반드시 9.15m의 거리를 지켜준다는 축구 규칙에 대해서 이야기해봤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 절대적으로 보이는 9.15m의 법칙이 적용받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페널티 박스 안에서 수비 측의 파울이 벌어지면 페널티킥이 발생합니다. 하지만 아주 특수한 경우에는 그것이 파울이다 하더라도 페널티킥을 받지 않는 경우가 있는데요. 예를 들자면 간접 프리킥이 발생하는 상황입니다. 2001년 9월 1일 독일 뮌헨에서 열렸던 2002 한일 월드컵 유럽 조별 예선전. 독일과 잉글랜드의 경기에서는 보기 드문 일이 벌어졌습니다. 당시 압박을 느낀 독일의 다이슬러가 골키퍼 올리버 칸에게 백패스를 시도합니다. 그런데 센터백 사이에 가려져 있던 발빠른 마이클 오웬이 바람처럼 쇄도에 들어갔고 당황한 올리버 칸은 달려나오며 이 공을 그만 손으로 잡아버립니다. 수비의 백패스를 손으로 잡을 수 없는 규정을 어겼지만 이 경우는 페널티킥이 아닌 그 지점에서 간접 프리킥을 차게 됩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페널티킥보다 더 가까운 지점에서 킥을 할 수 있게 되죠. 그런데 말씀드린 것처럼 이 킥은 간접 프리킥입니다. 직접 슈팅을 바로 가져갈 수 없는 프리킥이죠. 같은 팀 누군가의 볼터치가 한 번이라도 발생한 다음에 슛을 찰 수 있게 됩니다. 이 상황에서 잉글랜드는 볼터치를 해줄 선수로 폴 스콜스, 그리고 그 터치된 볼을 킥으로 연결할 선수로는 당대 최고의 키커 데이비드 베컴이 준비하게 됩니다. 과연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다시 본 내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이처럼 베컴이 킥을 차려고 하는 순간 골라인이 워낙 가깝기 때문에 9.15m라는 거리 유지 규칙을 지키려면 수비수들은 경기장 바깥으로 나가서 벽을 쌓아야 합니다. 이건 벽을 쌓는 게 의미가 없고 그냥 페널티킥이 되어버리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순간이 발생하면 9.15m 거리와 상관없이 바로 골라인이 수비가 최대로 물러서는 거리가 됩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9.15m 거리 유지가 깨지는 케이스인 것이죠. 그렇다면 상황에 따라서는 이런 간접 프리킥이 발생하면 위치에 따라서는 더 앞으로 전진할 수도 있겠군요. 심하면 골라인 앞까지 말입니다. 하지만 그럴 수는 없습니다. 바로 오늘의 주제인 골에어리어 때문입니다. 골 area가 존재하는 몇 가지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최후의 거리 유지입니다. 아까 예시로 말씀드렸던 간접 프리킥 상황이 만약 저 골에어리어 안쪽에서 벌어진다면 그 상황에서는 해당 지점에서 간접 프리킥이 발생하는 것이 아니라 거리가 너무 가깝기 때문에 파울이 발생한 지점으로부터 골라인과 평행선인 바로 이 라인 선상에서 가장 가까운 거리, 그러니까 수선의 발을 내린 지점에 공을 놓고 그 지점에서 간접 프리킥을 시도하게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라인에서만 가능합니다. 측면의 선상은 해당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파울이 이 지점에서 발생하면 거리상으로는 골에어리어의 이쪽 라인과 파울 지점이 더 가깝지만 측면에서는 배제되기 때문에 바로 이 위치에다가 공을 놓고 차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골에어리어가 존재하는 몇 가지 이유 중 많은 분들이 잘 모르시는 이유이지 않을까 싶었습니다. 왜냐하면 사실 이 작은 박스 안에서 간접 프리킥이 나오는 경우가 흔하지는 않기 때문이죠. 하지만 골에어리어가 이런 경우에만 사용되는 건 아닙니다. 만약 이 박스 안에서 반대로 공격자의 파울이 발생하면 수비 측이 프리킥을 얻겠죠? 그런데 이 박스 안에서 발생한 수비 측의 프리킥은 해당 위치에서 공을 처리하지 않아도 되고 그냥 박스 안 원하는 아무 지역에나 공을 두고 찰 수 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 그냥 골에어리어 가장 앞선에 두고 차죠. 그리고 가장 흔하게 많이 볼 수 있는 골에어리어 사용 케이스는 역시 공이 골라인 밖으로 나가서 골킥을 차는 순간입니다. 이때에도 수비 측이 이 박스 안 아무 곳에나 공을 놓고 찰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역시 마찬가지로 골에어리어 가장 앞선에 놓고 찹니다. 조금이라도 더 공을 앞으로 보내고 싶은 걸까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 박스에 대해서 잘못 알고 있는 부분입니다. 아주 간혹 이 박스를 골키퍼 보호구역으로 알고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축구 규정을 찾아보면서 그 어디에도 골에어리어가 골키퍼 보호구역이라는 문구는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잘못 알려진 축구 상식이었던 것이죠. 어떠신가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셨던 코너킥의 9.15m 거리 유지와 골에어리어의 존재 이유, 이제 궁금증이 해결되셨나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늘 드리는 말씀이지만 항상 건강 챙기시길 바랍니다. 저는 다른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역시 아이게스.